바르게 선 자세에서 밴드를 어깨 너비로 잡아줍니다. 팔꿈치는 옆구리에 고정시킨 후에 밴드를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. 복부의 긴장 유지시키면서 이십 회 반복해주세요. 다음은 팔을 머리 위로 들어줍니다. 어깨 너비로 밴드 잡아주시고요. 바깥쪽으로 당겨줍니다. 천천히 해주세요. 다음은 본인이 어깨를 돌릴 수 있는 만큼의 밴드를 잡아주시고 어깨를 앞에서 뒤로 돌려주세요. 또 뒤에서 앞으로 돌려줄게요. 점점 너비를 좁게 잡고 연습해주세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